필요하실까요?
네.
네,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저희 이렇게 4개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First visit이라고 돼 있는 세 번째 칸에는 오늘 날짜인 3월 21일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짠, 여기.
메뉴판도 있네요.
아, 네, 메뉴판은 제가 이따 소개해드릴 거예요.
네.
1인 1메뉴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여기는 세트 메뉴도 메뉴 하나로 포함되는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여기 밑에도 한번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세트 메뉴는 단품 여러 개 시키는 것보다 더욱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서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전원 체키포토라고 하는 폴라로이드 사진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드링크인데요. 둘 다 맛있어지는 주문이 포함되어 있지만 무알콜 칵테일 같은 경우에는 더욱 특별한 칵테일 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들 많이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고프신 주인님들을 위해서 식사랑 디저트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식사 주문하시게 되면 이렇게 귀엽게 그림도 같이 그려드리고 있고 디저트도 정말 예쁘니까 사진 찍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스페셜 메뉴판은 저희 메이드들과 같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라이브 쇼는 저쪽에 있는 무대에서 저희가 짧게 춤을 추고 노래를 하는 건데 하프는 절반, 풀은 전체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 체키포토는 방금 말씀드렸던 폴라로이드 사진을 저희가 편지까지 귀엽게 꾸며드리는 거예요. 밑에도 한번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저희 주문하실 때는 저기요 메이드님 이렇게 부르시면 안 되고 귀엽게 이렇게 주먹을 쥐고 냥냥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같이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세노 냥냥.
냥냥.
감사합니다. 이거
그러면 해볼게요. せーの, おいしくなれ, 萌え萌え キュン.
시쿠나레 모에 모에 뀽.
자, 우리 주인님들 맛있게 드셔주세요.
칠리 치즈 소스에다가 갈릭 소스가 올라간 치즈 폭탄 피자를 주문했어요. 여기에다가 메이드가 그림도 그려줄 건데요. 그림 그려주세요.
네, 그려드리겠습니다.
즉석에서 그림을 그려주니까 이런 것들도 재미 요소 중에 하나죠. 피자를 그렸어요. 지금 피자 한 조각 들어볼게요.
달라붙어 있다.
왜 갈릭 치즈에다가 아까 뭐랬더라? 리코타라고 그랬나?
리코타.
자, 치즈 폭탄이라서 치즈가 쭉 늘어나요.
다음에 おいしくなれ 모에모에 큐을 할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치즈 폭탄 피자야.
치자, 피자야.
<laughs> 네.
치자.
おいしく나레 모에 모에 뀽. 감사합니다. 이제 맛있게 드시면 돼요.
네.
님 한번 눌러주세요.
너부터.
이빨 누르는 거잖아.
네. 저는 여기 눌러볼게요. 다음에 우리 주인님.
언젠가는 물리는 거잖아.
맞아요. 더 하겠습니다. 네, 우리 주인님 한 번 더.
아, 불안하다, 점점.
우와, 진짜 오래 가네요. 오. 오. 다음은 저는 여기 해볼게요. 아!
<laughs> 자, 메이드 카페 문의 디스코드.
자, 그럼 우리 한번 재밌게 또 공연을 보도록 할 건데, 우리 주인님께서 특별히 우리 미키 메이드님 라이브를 신청하셨으니까 다 같이 미키님의 디스코드 한번 다 같이 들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우!
주인님들을 위한 미키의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미키!
Let's go!
자, 그럼 우리 디스코드 한번 힘차게 모두 응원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목 높이 올려서 열심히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라이브 시작할게요.
나한테만 물어볼게. 넌 벽이란 게 있다고 생각해. 조금은 어색한 한 번이라 해도 그건 또 그건대로 꽤 멋지잖아. 누군가 나를 보고 두근대겠지만 그런 무례함은 더럽다고요.